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 십육 회 사회복지조사론의 문제 삼십구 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 문제가 출제돼서 당시에 굉장히 논란이 많았었습니다. 어, 출제위원분들께서도 어떤 변별력에 초점을 둬서 출제를 했던 거였고, 그래서 난이도가 굉장히 있었었고, 또 역시 우리 수험생 선생님들께서도 어떻게 그 난이도에 말려 들어가서 많이 틀렸던 문제가 바로 요 삼십구 번 문제입니다. 보면은 별로 어려운 얘기는 없습니다. 어려운 얘기는 없는데 난이도 있게 만들기 위해서 좀 꾸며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보면 측정 항목들이 적절한 내용을 담고 있는가에 대해 이론에 비추어 경험적으로 검증해 보는 것과 관련이 있는 것을 모두 고른 것 했습니다. 여러분, 측정 항목들이 적절한 내용을 담고 있는 것, 측정 항목들이 적절한 내용을 담고 있다는 것은 우리 척도, 척도가, 척도가 측정 도구죠. 그 척도가 제대로 측정을 하고 있느냐에 관한 얘기고, 제대로 측정하고 있다는 것은 타당도에 관한 얘기죠. 어, 그렇죠. 그러니까 측정의 정확성과 관련된 내용이에요. 이 척도가, 이 측정 도구가 제대로 측정하고 있는가. 그러니까 이건 타당도하고 관련된 얘기입니다. 자, 보면 체계적 오류 배웠습니다. 우리 측정의 오류에는 체계적 오류와 비체계적 오류, 우리 다른 말로 어, 비, 어, 무작위 오류라고 얘기하죠. 그런데 이 체계적 오류나 비체계적 오류를 가만히 보면 체계적 오류는 타당도를 떨어뜨린다고 공부했었습니다. 기억날 거예요. 그 다음에 반면에 비체계적 오류는 신뢰도를 떨어뜨린다고 했죠. 자, 타당도하고 관련 있는 건 뭐예요? 기억이 되겠죠. 그러니까 얘 타당도하고 관련이 있는 거고, 얘는 신뢰도하고 관련이 있는 거예요. 뭐 신뢰도는 당연히 아닙니다. 신뢰도라는 게 측정 도구인 척도를 가지고 반복해서 측정해도 같은 값이 계속 나와주는 게 신뢰도였었어요. 그러니 얘도 해당이 안 되는 거고, 어, 당연히 타당도는 답이 되는 거겠죠. 어, 그래서 얘도 답이 되는 거고. 자, 이분절 기법을 보면 이분절 기법이라는 게 우리 일반적으로는 반분법이라고 시험 문제 잘 나왔는데 요번 시험에서는 이제 이분절 기법이라고 하는 표현을 썼어요. 이게 대표적인 신뢰도 측정 도구죠. 측정 방법, 죄송합니다. 측정 방법이에요. 그래서 신뢰도를 측정할 때 사용하는 방법들이 뭐가 있었습니까, 여러분? 어, 검사, 재검사법. 시험에는 보통 재검사법이라고 하는 표현으로 잘 나옵니다. 그 다음에 복수양식법, 다른 말로 대안법, 다른 말로 평행양식법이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바로 뭐죠? 어, 이 이분절법, 어, 즉 반분법이라고 하는 것과 크론바 알파 계수법이 있죠. 그 둘을 묶어서 우리는 뭐라고 해요? 내적 일관성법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자, 마지막으로, 자, 타, 그러니까 이분절 기법은 이건 반분, 뭐, 타, 신뢰도를 측정하기 위해서 만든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건 신뢰도하고 관계가 있는 거니까 타당도하고 관계가 없다라고 보면 되는 거고. 자, 구성 타당도라는 건 타당도의 세 가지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타당도, 측정의, 측정이나 또는 측정 도구의 타당도를 검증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방법들이 내용 타당도, 기준 타당도, 그 다음에 구성 타당도. 구성 타당도를 다른 말로 구성체 타당도라고도 하고 또는 뭐 개념 타당도라고도 하죠. 다시 이 구성 타당도 안에는 이해 타당도, 판별 타당도, 수렴 타당도가 있었었어요. 자, 그 정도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보면 얘도 뭐다? 타당도 측정 도구죠. 그러니까 타당도하고 관련 있는 것은 자, 기역하고 어, 리을은 당연히 되는 거고 비읍이 되는 거죠. 어, 그래서 기역, 어, 기역하고 그 다음에 리을하고 비읍. 어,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어, 여러분 할 수 있겠죠, 여러분? 예, 어려운 문제 같지만 우리가 잘 기본 원리와 내용들을 잘 익혀두셨다고 한다면 뭐 충분히 어렵지 않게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문제였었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공부해 주시고 꼭 소중한 합격의 꿈을 이뤄 주십시오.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 또 행복한 모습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